할렐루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침 묵상 본문은 우리 잠언 이십 장, 잠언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마-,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잠언의 말씀 이십 장 마지막 단락입니다. 여러분, 믿음도 지혜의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이 지혜이기도 하지만 믿음이기도 합니다. 지혜를 얻고자 하는 믿음은 우리가 바라봤을 때 매우 의지적인 행동인데요. 내가 믿겠다 라고 결단하는 것이죠. 우연히 믿어, 믿어, 믿어졌다 라는 이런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교회를 나가거나 또 믿음 복음을 들었더라도 그 자신이 결단하여 주님 내가 믿습니다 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영역인 이 믿음, 오늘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사람의 걸음은 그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습니다. 시작을 내 마음대로도 할 수 없고 끝 맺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오늘 말씀에 그 모든 과정을 사람은 절대로 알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알고 싶어서 아무리 점을 보러 다니고 전문가를 찾으러 다닌다 한들 우리의 인생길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유독 우리의 스스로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결단뿐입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믿는 것, 그것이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의지적인 것이죠. 하나님, 내가 주의 걸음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을 위해 굴리느니라. 여기서 키질과 타작이 나옵니다. 이 행위는 농부가 알맹이를 골라내고 또 쭉정이를 걸러내는 그런 작업입니다. 분리 작업이죠. 오늘 말씀에 지혜로운 왕은 매우 어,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왕에게 대적하는 사람을 골라낸다. 쫙 보니까 다 같은 신하인 것 같지만 그 마음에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을 골라낼 수 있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뽑아서 뭐 벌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지혜라는 것이죠. 한 나라를 경영하는 왕이 꼭 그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잘 관리하고 내면을 볼 수 있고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왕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계에 있어서 상호 신뢰를 주는 믿음, 이것이 바로 왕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등불이 나옵니다. 주님의 등불은 사람의 깊은 곳까지 살핍니다. 이것은 두려움이 아니지요. 차라리 주님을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살펴본다고 해서 여러분 무서워하시면 안 됩니다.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니, 우리가 표현하지 않더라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탐색하시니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내 마음 아시지요? 하나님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지요? 깊은 속을 아시지요? 주님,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이 왕은 군림하는 자리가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힘과 권력이 아니라 오직 인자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이 믿고 맡기는 그 자리가 바로 왕의 자리이죠. 백성들은요, 인자, 인자하심을 먹습니다. 그리고 자비를 먹고 진리를 먹습니다. 긍휼을 먹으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자리는 인자함으로 견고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힘과 권력을 어, 가진 사람이 그 왕의 자리를 뺏으려 하더라도 절대로 인자함을 가지고 있는 왕의 자리를 뺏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인자하시고 그리고 자비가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굳건하게 서 계시는 그 왕의 자리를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이십 장의 마지막 단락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 신중한 믿음을 소유하라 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여러분, 이십오 절의 말씀은 이 서원의 믿음입니다. 서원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인데 어떤 교훈인가? 거룩하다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우리는 성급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보기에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 좋지만 우리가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려면 이것이 우리 예물을 드릴 때 기도하고 주님 앞에 서원하고 신중하고 소중한 마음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 사 일간의 준비 기간을 갖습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의 양과 양을 십 일 날 우리가 준비해서 십사 일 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입니다.
사 일간 우리가 소유하고 그 양을 바라보면서 정성껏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왜 품, 품겠습니까? 성급하지 말아라. 신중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혼전심을 우리가 예물에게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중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두 번째 교훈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 이십구 절의 말씀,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 백발이니라. 이십구 절은 젊은 자에게 아름다운 것은 힘이다. 그럼 노년의 삶의 아름다운 것은 삶의 흔적이다. 이 백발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구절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우리 믿음과 연관을 해보면 젊은 시절에 주님 앞에 드렸던 그 열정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노년에 지나왔던 믿음의 흔적과 열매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젊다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열정을 더욱더 구가해야 되고, 또 우리가 조금 나이가 들었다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때도 늦지 않은 그 믿음의 열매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며 믿음입니다. 하나님, 어느 때든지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신중하고 평생토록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 소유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